앞서서 그럼 개인은 비상장 투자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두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물론 큰 수익을 낼 수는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을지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 있는 자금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자면 자기가 투자한 비상장 그 회사가 언제 어떻게 상장 가겠구나라는, 이게 어느 정도 시점이 됐으면 엑싯이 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목표 기간 정도는 세워두시고. 안녕하세요. 전석철의 유니콘의 VC 전석철입니다. 요새 개인들도 증권 플러스 비상장이나 아니면 KOTC 등을 통해서 비상장 투자를 진행하는 게 생각보다 수월해졌는데요. 뉴스를 살펴보다 보면 어떤 기업에 초기 투자를 해서 비상장 투자를 해서 몇십 배, 몇백 배를 벌었니, 이게 초대박이니, 처음부터 떡잎을 알아봤다니, 이런 비상장 투자, 벤처 투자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적극적으로 쓰여진 기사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저도 벤처 투자를 하는 VC 입장에서 이런 기사를 보면 좀 한편으로는 반가운 면도 있지만, 그렇지만 그럴 때마다 드는 생각 중에 가장 큰 거는, 개별건으로 말하면 이런 내용들이 틀린 말들은 아닌데 비상장 투자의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이 생략되어 있는 게 매우 아쉽습니다. 비상장 투자는 기재되어 있는 대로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초기에 투자해서 굉장히 높은 수익률 추구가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큰 매력 중에 하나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점 외에 좀 프라이빗한 속성이 크고, 그리고 두 번째는 유동화가 자유롭지 않다는 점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비상장 투자를 진행한다라고 할 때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유동화가 자유롭지 못하다는 그런 부분을 꼭 반드시 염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면이 있다는 겁니다. 상장된 회사는 생각을 해보면 상대적으로 공시 의무가 부여되기 때문에 정보도 대중들한테 생각보다 많이 그리고 빠르게 노출이 될 수 있고, 가격만 맞는다면 상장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를 하는 게 매우 장점이고, 그리고 더 자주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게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비상장은 딱 그 반대 지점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상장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엔젤 투자를 하시게 된다라고 할 때 반드시 유념을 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정보를 찾는 게 매우 어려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특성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팔고 싶을 때 살 사람이 딱 나타나지가 않는다면 매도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벤처 투자를 해야 되겠다, 비상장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돈이 좀 묶일 수 있다라는 점을 충분히 염두를 해둔 상태에서 오랜 기간 좀 비워둬도 되는 돈이다, 아니면 오랜 동안 당장 돈을 안 써도 나의 삶에 지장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돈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일 수도 있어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정도의 좀 여유 자금 아니면 좀 당분간 잊고 지내도 되는 그런 자금으로 진행을 하게 된다 보면 매일매일 이제 트레이딩과 주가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서 이제 심리적으로 매우 위축되는 그런 부분들도 또 어떻게 보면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좀 진행해도 되는 그런 자금들로만 벤처 투자나 비상장 투자를 개인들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아무리 솔깃한 얘기를 듣게 되더라도 뭐 누가 뭐 이게 뭐 비상장 투자 너무 기회가 좋고 이게 뭐 당장 내년 되면 뭐 몇 배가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에 솔깃하다 하더라도 유동화가 자유롭지 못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감안을 해서 기간 플랜부터 세우시고 반드시 오래 걸려도 좀 괜찮을 돈으로 진행을 하시라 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비상장은 거래 자체가 안 되는 거냐, 어떻게 할 수 있겠냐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뭐 증권플러스나 그런 서비스 등을 통하면 조금 더 수월한 면이 있는데, 또 다른 이제 vehicle이 좀 만들어지면 또 괜찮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면도 있어요. BDC라는 제도가 있는데 그게 기업 성장 집합 투자 기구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이게 아직 국내에는 도입되지 않았는데 해외에는 좀 어느 정도 뭐 상장이 되어 있고 활성화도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뭐 마치 우리가 펀드 투자하듯이 그 이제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이 BDC에 주식을 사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비상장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또 이제 다른 수익 사업에 투자를 해서 그 성과를 계속 공시하거나 아니면 이익이 났을 때 이제 배당을 하고 그 BDC 지분에 대한 이제 거래를 개인들은 언제든지 상장 시장에서 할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일 수 있겠습니다. 뭐 이 개념이 국내에 도입되게 되면 비상장 투자가 조금 더 대중들에게 알려지는 계기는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뭐 나중에 제가 BDC에 대해서 한번 쭉 이야기를 드릴 그런 기회가 있을 텐데요. 아주 간단하게만 이야기 드리면 해외 BDC 사례를 좀 봤을 때 그 반드시 막 국내처럼 이렇게 국내에서 지금 마치 BDC가 도입하면 이걸로 벤처 투자가 전부 진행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듯이 그런 개념은 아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도 상장 시장에 투자가 된 거고 상장 시장에서 이제 거래를 해야 되면 반드시 이익이 좀 창출이 돼야 되고 그 이익 자체가 좀 배당이 돼야 되는 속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수익성이 딱딱 떨어지는 산업에도 투자를 하고 그런 산업에 투자를 한 다음에 BDC의 이제 지분을 사신 주주들에게 배당을 할 계획이 반드시 연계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뭐 앞서서 그럼 개인은 비상장 투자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두 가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물론 큰 수익을 낼 수는 있지만 이게 어느 정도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을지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 있는 자금으로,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생각해 보자면 자기가 투자한 비상장 그 회사가 언제 어떻게 상장 가겠구나라는 너무 구체적이지는 않더라도 막연하게나마 개인적으로는 아 이게 어느 정도 시점이 됐으면 엑싯이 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목표 기간 정도는 세워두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여러 가지로 벤처 투자 시장이 활성화되면 매우 좋고, 그리고 개인 투자자나 아니면 이런 대중들이 보다 더 관심을 가지고 진행을 하면 좋겠지만, 이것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좀 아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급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또 정말 좋은 소식이나 아니면 신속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면이 있으면 제가 또 다음에 콘텐츠 잡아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